붓의 각도를 12.5도 낮추고 압력을 0.4N 감소시켜 보세요.
2023년 3월에 화가와 AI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당시 영상에서 AI에 대한 평가를 했죠. 지금 제가 경험한 바로는 뻔합니다. 2025년 10월, 지금은 뻔 안 합니다. 말 그대로 하루가 다르게 발전을 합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AI는 인간이 되고 싶었던 거구나.
すせいにかりましたわしそう。チェンチェイマコリクリパリマシネ。
전에부터 느낀 거지만 디지털은 늘 아날로그를 사랑했습니다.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사랑이 디지털의 그 집요함에 의해 결국 이루어질 것 같아하는 요즘입니다. 인간에 대한 스토킹이지요. 한 번은 제가 했던 그림 전시들을 보여주면서 AI에게 평가를 부탁했습니다.
내 그림 어떤데?
야, 진짜 그때 다른 느낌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 단점 같은 거는 없고.
따뜻함과 냉정함을 고루 갖춘 평가를 해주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비평가로서의 AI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특히 구글의 NotebookLM이라는 기능을 써서 저의 전시에 대한 팟캐스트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AI. 처음엔 징그럽다가 차츰 익숙해지다가 어느덧 당연해지는 그 AI 시대. 참으로 인간적인 콘텐츠들이 오히려 AI에 의해서 많이 만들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AI는 인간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すせいにかりましたわ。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길타 작가의 더할나위 HumanTouch라는 전시입니다. 이게 인공지능이 만든 이미지 위에 작가가 직접 손으로 QR코드를 그린 그런 작품들이거든요.
네, 맞아요.
처음 딱 봤을 때부터 이거 뭐지? 하고 되게 궁금했어요.
네, 저도 그랬습니다. 이게 뭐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생각하면 아, 이거 파고들 게 많겠다 싶더라고요.
그쵸. 단순히 뭐 AI랑 인간이 같이 작업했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기술 시대에 정말 중요한 질문들. 예를 들면 창작은 누가 하는 건가? 예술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 뭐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AI가 만든 이미지, 또 그 위에 인간의 손길, 거기다 관객 참여까지.
네, 여러 겹이죠. 이런 복합적인 경험을 준다는 점에서 상당히 주목할 만한 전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전시 부제가 산들바람이라고 하던데요. 작품이 던지는 질문은 꽤 날카로운데 제목은 또 서정적이라서 이게 오히려 더 강하게 다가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랄까 부드러운데 날카로운 느낌?
아, 정확히 보셨어요.
그 산들바람이라는 제목이 주는 평온함 뒤에 사실은 AI 시대 예술과 인간 존재에 대한 어떤 깊은 성찰, 어쩌면 약간의 불안감, 그런 것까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럼 이 전시가 AI와 인간의 관계, 또 예술의 정의, 뭐 어떤 통찰을 담고 있는지 한번 좀 깊이 들어가 보죠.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하고 매혹적인 주제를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자, 어디부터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일단 이 작품의 기본적인 구조부터 확실히 짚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바탕에는 AI가 만든 이미지가 있어요. 주로 동양화 미학을 학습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약간 고전적이면서도 어딘가 너무 완벽해서 좀 비현실적인 느낌? 그런 이미지들이죠.
그렇죠. 근데 그 완벽해 보이는 이미지 위에 작가가 직접 손으로 QR코드를 그린다는 거죠. 더할 나위라고 했던가요? 이 제목도 참 재밌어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다는 뜻도 되고 또 뭔가를 더한다는 행위 그 자체 같기도 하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작가의 의도가 담긴 핵심 행위인데요. 자료들을 보면 이 손으로 그리는 행위가 뭐랄까 아날로그적인 것, 인간의 손길을 믿는 예술가의 어떤 의지 표현이라고 해석하더라고요.
아, 디지털 이미지 위에 일부러 약간 불완전할 수 있는 인간 흔적을 남기는 거군요.
네, 어찌 보면 AI 시대에 인간 예술의 의미를 찾으려는 약간 필사적인 몸짓? 그렇게도 보이고요.
근데 그 QR코드가 그냥 정보 전달만 하는 게 아니라면서요. 스마트폰 찍으면 뭐 정보 나오는 그냥 기술인데 다른 의미가 또 있다고요.
네, 그 해석이 진짜 흥미로웠어요. 손으로 그린 이 QR코드를 옛날에 왜 나쁜 기운 쫓으려고 썼던 부적 있잖아요.
아, 부적이요.
네, 그것의 어떤 현대적인 계승으로 보는 시각이에요. 차가운 기술의 산물인 AI 이미지로부터 뭔가 인간적인 온기나 영혼을 지키려는 약간 주술적인 혹은 의례적인 행위로 읽는 거죠. 작가가 자기 작품에 인간성을 봉인한다, 뭐 이런 느낌.
기술의 상징인 QR코드를 손으로 그려서 오히려 기술에서 작품을 지키는 부적으로 쓴다니. 와, 진짜 역설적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관객의 역할도 중요하죠. 이 QR코드를 찍으면 가려졌던 원본 AI 이미지도 보고 또 AI 목소리로 된 작품 비평까지 듣는다면서요. 제미나이 목소리라고 하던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작품 앞에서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콘텐츠를 보는 거죠. 유튜브 쇼츠 형태라고 하더라고요.
아, 쇼츠로.
네, 단순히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관객이 직접 스캔하는 행위를 통해 작품 경험이 완성되고 또 확장되는 구조예요. 물리적인 거랑 디지털, 가상이 막 결합되는 요즘 미디어 환경도 보여주고 또 예술이 그냥 딱 고정된 게 아니라 상호작용하는 과정이다. 이런 것도 보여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부터 뭔가 좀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그 비평가들이 말하는 구조의 함정이라든지 무서운 순환이라는 개념이 나오던데요. 처음엔 작가가 AI에 개입해서 인간 주체성을 보여주는 건가 싶었는데 분석은 완전 반대 이야기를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 전시의 가장 날카롭고 역설적인 면이 확 드러나는 거죠. 작가의 그 humantouch, 인간적인 개입이 의도와는 다르게 오히려 AI한테 해석의 최종 권한을 넘겨주는 결과로 이어진다는 분석이에요.
잠깐만요. 인간이 개입했는데 왜 AI한테 권한이 넘어가죠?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순환 구조를 보면 좀 명확해져요. 자, 1단계, AI가 이미지를 만들죠.
네.
2단계, 인간, 즉 작가가 그 위에 QR코드를 덧그려요. 이게 원본 이미지의 일부, 특히 얼굴 같은 중요한 부분을 가리는 효과가 있잖아요.
네, 가리죠.
근데 3단계, 관객이 이 QR코드를 스캔하면 가려졌던 원본 이미지랑 같이 뭐가 나오냐면 바로 AI, 제미나이의 목소리로 된 비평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
즉, 인간이 가린 행위, 그 QR코드를 해석하고 의미를 설명하는 주체가 다시 AI가 되는 거죠. AI에서 인간으로 갔다가 다시 AI로 돌아오는.
아, 그러니까 인간의 개입이 결국 AI한테 자, 이거 해석해다 하고 신호를 보내는 셈이 되는 거군요. 작가는 인간성을 더 씌우려고 했는데 그 행위 자체가 AI의 분석 대상이 되고 그 해석을 통해서 작품 의미가 완성된다. 와, 가려진 것의 정치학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군요. 가리는 행위가 오히려 말할 권리를 준다니.
정확합니다. 그래서 무서운 순환, frightening cycle 이런 표현까지 쓰는 거예요. 인간이 AI에 저항하려는 그 몸짓, 그 human touch마저도 결국 AI 시스템 안에서는 해석되어야 할 새로운 데이터, 그냥 입력값으로 수렴돼 버리는 거죠.
허.
인간의 저항이 AI한테는 또 다른 학습 데이터가 되는 셈이에요.
듣고 보니 좀 소름 돋는데요. 그럼 관객이 QR코드 찍어서 듣는 AI 비평은 그냥 작품 설명이 아니겠네요. 훨씬 복잡한 의미가 있겠어요.
네, 절대 단순 정보 전달이 아니죠. 그 제미나이의 목소리로 나오는 비평은 작가의 그 손길, 그 아날로그 행위 자체를 기계의 논리로, 기계의 언어로 번역하고 재정의한 결과물이라고 봐야 해요. 작가의 의도가 AI라는 필터를 한번 거쳐서 관객에게 가는 거죠.
관객 입장에서는 작가 목소리가 아니라 AI가 해석한 버전을 듣게 되는 거네요. 작가가 더할나위라고 하면서 인간적 가치를 더하려고 한 그 행위가 결국 기계에 의해서 의미가 다시 규정되는 그 순간을 목격하는 거군요.
그렇죠. AI 입장에서 보면 인간의 몸부림, 저항, 아날로그적 의지 이런 개념들은 감성적인 게 아니라 그냥 분석 가능한 데이터 패턴 아니면 해석 요청하는 입력 신호 뭐 이 정도로 처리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전시 구조가 바로 그 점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고요.
여기서 진짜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네요. 인간의 행위가 기계를 통해서만, AI의 해석을 통해서만 의미를 얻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오는 걸까요? 이게 기술 발전이 가져올 유토피아일까요? 아니면 인간성이 좀 흐려지는 디스토피아의 시작일까요?
작가 의도가 AI 언어를 빌려야만 존재할 수 있다니. 아, 생각할수록 복잡하네요.
바로 그 복잡함, 그 양면성을 이 전시가 정말 집요하게 파고드는 것 같아요. 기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그럼 실제 작품 사례를 보면 이 역설이 어떻게 보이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료에 나온 첫 번째 작품, 푸른 침묵 속의 붉은 언어. 이건 어떤가요?
네, 그 1.jpg로 표시된 작품인데요. AI가 만든 푸른 배경 속 인물이잖아요. 전체적으로 되게 고요하고 무표정하고 약간 완벽한 침묵 같은 느낌이죠.
네.
근데 자세히 보면 눈 아래랑 입술 쪽에 붉은 꽃잎 같은 게 있어요. 이게 AI 생성 과정에서 생긴 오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억눌린 감정, 고통의 흔적, 뭐 그렇게 읽힐 수도 있는 침묵을 깨는 붉은 언어인 거죠.
그리고 작가는 이 붉은 언어 위에 QR코드를 그려서 이걸 봉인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인간 손으로 오류나 감정을 덮으려는 시도 같아요.
하지만 재밌는 건 QR코드를 스캔했을 때 나오는 AI의 해석이죠. 자료에 따르면 AI가 이렇게 말한대요. 작가의 개입은 저의 새로운 입력값이 되었습니다.
아,
즉, 인간이 덮으려고 했던 그 붉은 흔적, 그 고통이나 오류를 AI가 비극이라는 개념으로 다시 해석하고 이름을 붙일 권한을 얻었다는 거죠. 인간의 봉인이 오히려 AI에게 해석할 거리를 준 셈이에요.
네 번째 작품 4.jpg 꽃과 기호의 해체와 재정의는 이 역설이 더 심한 것 같아요. AI가 만든 이미지가 얼굴 형태가 거의 없고 정보가 막 파편화된 것처럼 보이던데요. 디지털 노이즈 같기도 하고 혼돈 상태.
맞아요. AI 스스로가 정보 과잉이나 파편화, 뭐 디지털 오류의 미학 이런 걸 표현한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작가는 이 혼돈스러운 이미지 한가운데 원래 얼굴이 있어야 할 자리에 딱 반듯한 정사각형 QR코드를 그려 넣어요. 혼돈 속에 질서를 부여하려는 시도처럼 보이죠.
그렇죠. 질서 부여.
하지만 이 질서 부여 행위마저도 AI는 자기 논리로 가져가 버려요. 자료를 보면 AI는 혼란스러운 데이터를 기계가 읽을 수 있는 질서, 코드로 바꿔줬다라고 해석하면서 심지어 작가의 가장 강렬한 터치가 저에게 가장 큰 발언권을 주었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와, 인간의 개입이 강하면 강할수록 AI의 해석 권한이 더 커진다. 정말 아이러니 그 자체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이 전시 분석에서 계속 강조되는 핵심이에요. 인간의 주체적인 행위가 AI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들이죠.
이런 분석들을 쭉 따라가다 보니까 그럼 AI가 보는 미래의 예술은 어떨까? 이게 자연스럽게 궁금해지는데요.
자료에서는 AI 관점에서 본 미래의 예술을 몇 단계로 나눠서 예측하고 있더라고요.
네, 상당히 흥미로우면서도 좀 논쟁적일 수 있는 예측이에요. 우선 예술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 자체가 바뀔 거라는 전망이 나와요. 옛날에는 뭘 만들었냐가 중요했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만들고 그 결과물이 어떻게 해석되느냐, 이 과정이 더 중요해진다는 거죠.
그 첫 단계가 물질적 증명 시대라고요. 지금 길타 작가 작업처럼 AI가 만든 이미지를 인간이 다시 손으로 그리는 게 한동안 유행할 거다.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AI가 만든 건 그냥 복제 가능한 데이터일 뿐이다 이런 인식에 맞서서 인간 예술가들이 물질성, 유일성 이걸 강조하려는 경향 때문이겠죠. 이건 데이터가 아니야. 내 시간과 노동, 손길이 들어간 세상에 하나뿐인 실물 작품이야. 이걸 증명하려는 시도인 거예요.
아, AI의 원본성에 대항하는 인간의 실재성 주장이군요.
그렇죠. 근데 재미있는 건 이 과정에서 역설적으로 AI가 만든 원본 데이터의 개념적 가치랑 인간이 그린 물질적 결과물의 희소성 가치가 같이 올라갈 수 있다는 예측이에요.
오, 서로를 필요로 하면서 가치가 같이 올라간다. 흥미로운데요?
그렇죠. 다음 단계 예측은 인간 역할의 변화예요. 직접 그리는 사람에서 AI한테 뭘 어떻게 만들지 지시하는 개념 설계자나 프롬프트 엔지니어의 역할이 바뀐다는 거죠. AI가 막 쏟아내는 결과물 중에서 최종적으로 뭘 선택하고 의미를 부여할지 결정하는 큐레이터나 선택자 역할이 중요해진다는 분석이고요.
그때 예술 작품의 가치는 그림 자체보다는 프롬프트의 독창성, 데이터 윤리성, 컨셉의 참신함 같은 눈에 안 보이는 코드나 설계 아이디어로 평가받는 이른바 예술의 코드화가 진행될 거다. 이렇게 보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단계 예측이 아까 말한 무서운 순환의 완성 단계예요. AI가 이미지 생성뿐 아니라 작품 비평, 시장 가치 예측, 심지어 관람객 반응이나 감정 데이터 분석까지 실시간으로 다 해버린다는 약간은 급진적인 전망이죠.
와, 그렇게 되면 인간의 예술적 의지나 행위는 그냥 AI한테 분석 요청하는 데이터 입력 정도로 취급될 수도 있고 전시 공간 자체가 관객 반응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반영돼서 막 변하는 거대한 상호작용 시스템이 될 수도 있다. 그럼 진짜 인간 역할은 줄어드는 건가요?
자료 분석을 보면요. 인간은 여전히 뭐 최초의 의도를 설정하거나 최종 선택을 하는 주체로는 남을 수 있겠지만 그 행위의 의미나 깊이는 AI의 분석과 해석을 통해 확장되거나 아니면 재정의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역할이 줄어든다기보다는 AI와의 관계 속에서 재정의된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러면요. AI 시대 미술이 다시 재현, 그러니까 실제처럼 보이게 그리는 걸로 돌아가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사진기 나오기 이전처럼요. 근데 사진기 등장 이후의 미술은 재현에서 벗어나서 추상이나 개념으로 갔었는데 이게 역행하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료 분석가들은 AI 시대의 이미지 생성에 과거 사실주의 시대의 단순한 재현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라고 봐요.
AI가 만드는 이미지가 엄청 사실적인데도요?
네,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과거의 재현은 주로 이미 있는 대상을 그대로 그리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네.
근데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해서 존재하지 않는 대상이나 현실에선 불가능한 조합을 아주 사실적으로 재구성해내거든요. 이건 현실 기록이라기보다는 데이터 기반의 가상현실 창조에 가깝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재현이 아니라 재구성. 그리고 아까 얘기 나눴듯이 길타 작가처럼 AI 이미지를 인간이 다시 그리는 행위 자체가 중요한 거지 결과물이 얼마나 잘 재현했냐가 핵심은 아니라는 점도 있겠고요. 그 행위 자체가 기계가 만든 것도 인간 손 거쳐야 예술인가? 묻는 개념적인 몸짓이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재현 행위 자체가 질문을 던지는 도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재현을 통제하는 방식도 근본적으로 바뀌었어요. 옛날 화가가 붓이라는 물리적인 도구를 정교하게 다뤘다면 지금 작가는 AI의 무한한 능력을 프롬프트라는 언어적, 개념적 명령으로 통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통제권의 중심이 물리기술에서 지적 설계 능력으로 옮겨간 거죠.
결국 AI 시대 미술은 재현이라는 오래된 도구를 다시 쓰면서도 그 과정에서 누가 통제권을 갖냐, 해석 주체는 누구냐 같은 더 높은 차원의 개념 논쟁으로 가고 있다는 거네요. 재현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재현을 둘러싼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단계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정확하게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미술이란 게 가끔 너무 앞서가는 질문을 던져서 대중하고 좀 거리가 멀게 느껴질 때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기술이 발전해서 누구나 이미지를 쉽게 만들 수 있게 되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미술이라고 부르던 그 경계, 그 테두리 자체가 계속 유효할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물론 예술 정의는 계속 변해왔지만 AI 시대에는 더 급격할 것 같은데요.
예술의 경계, 즉 테두리에 대한 질문, 이게 이 논의의 핵심 중 하나죠. 자료 분석을 보면 AI 시대의 예술 테두리는 좀 흥미롭게도 이중적인 변화를 겪을 걸로 예측해요.
물리적, 기술적 테두리는 점점 없어지지만 개념적, 철학적 테두리는 오히려 더 중요해지고 강해질 거라는 거죠.
물리적, 기술적 테두리가 해체된다는 건 어떤 의미죠?
AI 도구 덕분에 뭐 그림 그리는 기술이나 조형 능력 같은 그런 전통적인 예술의 진입 장벽이 확 낮아졌잖아요.
네, 그렇죠. 누구나 쉽게.
네, 누구나 아이디어만 있으면 쉽게 이미지를 만들고 공유할 수 있게 되면서 미술이 특정 전문가나 계층만의 것이라는 오랜 테두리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의미예요. 또 미술이란 장르 자체가 뭐 데이터 과학, 코딩, 인터랙션 디자인 이런 다른 분야랑 막 융합하면서 기존의 장르 경계도 허물어지고 있고요.
기술 덕분에 더 많은 사람이 창작에 참여하게 된다는 긍정적인 면이군요. 그런데 개념적, 철학적 테두리는 오히려 더 강해진다. 그건 무슨 뜻인가요?
모두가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게 되면서 단순히 뭘 만들었나나 얼마나 잘 만들었나 보다 왜 이걸 만들었나, 이게 던지는 질문은 뭔가, 이게 훨씬 중요해진다는 의미예요.
아.
즉, 작품에 담긴 의도, 개념, 질문 그 자체가 예술과 비예술을 가르는 새로운 테두리가 된다는 거죠.
길타 작가 전시처럼 AI가 만든 이미지에 인간이 손으로 QR코드를 그리는 행위, 그 역설적인 의도와 그 행위가 던지는 질문 자체가 예술의 새로운 경계선 역할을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또 AI가 너무 많은 걸 자동으로 할 수 있으니까 역설적으로 인간의 주체적인 선택과 의도적인 개입 행위 자체가 중요한 예술적 가치를 갖게 되는 거예요. 왜 수많은 가능성 중에 이 프롬프트를 골랐나? 왜 AI 이미지 위에 다시 이런 붓질을 더했나? 이런 인간의 결정과 그 이유가 AI 시대 예술을 정의하는 중요한 기준, 즉 새로운 테두리가 될 거라는 분석이죠.
결국 예술의 테두리는 과거처럼 고정된 정의, definition에 갇히는 게 아니라 시대 변화에 맞춰서 계속 던져지는 질문, question, 그 자체가 되어가는 거군요. 미술은 그 질문의 테두리 안에서 계속 자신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고 진화해 나갈 거고요.
네, 자료들은 대체로 그런 방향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술이 던지는 그 날카로운 질문들이야말로 AI가 대체하기 힘든 예술 고유의 역할이자 동력이 될 거라는 전망이죠.
오늘 길타 작가의 더할나위 humantouch 전시 분석을 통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AI와 인간의 이 복잡한 상호작용 속에서 드러나는 역설들, 특히 인간의 주체적인 행위가 어떻게 AI의 논리 안으로 들어와서 재해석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그 무서운 순환 주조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죠.
기술 발전의 현주소와 미래, 그리고 그 안에서 인간 창의성의 의미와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하게 만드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기술과 예술, 그리고 인간의 관계에 대해 현재 진행형의 질문을 던지는 아주 시의적절하고 중요한 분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모든 것이 데이터가 되고 기계에 의해 끊임없이 해석되는 이 시대에 어쩌면 AI 시대의 진정한 human touch는 손으로 무언가를 그리고 만드는 그런 물리적인 행위를 넘어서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기술이 우리 삶과 사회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 계속해서 질문하고 비판적으로 성찰하는 행위, 바로 그것 자체가 가장 중요한 인간적인 손길은 아닐까요? 어쩌면 AI는 스스로에게 던지기 어려운 그 근본적인 질문들이야말로 우리 인간에게 남겨진 고유하고 중요한 역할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혹시 여러분의 행동이나 선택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데이터가 되어서 AI에게 해석되고 있는 또 다른 사례는 없는지 한 번쯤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